2023년 11월 20일 녹 연중 제 33주간 월요일 입당성가 25번 사랑의 하느님 트레드 멜로디 작곡 송예 29장 11, 12, 14, 참조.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재앙이 아니라 평화를 주노라. 나를 부르면 너희 기도를 들어주고 사로잡힌 너희를 모든 곳에서 데려오리라. 본기도, 주 하느님, 저희를 도와주시어 언제나 모든 선의 근원이신 주님을 깊은 마음으로 섬기며 완전하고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나이다. 아멘. 제1 독서 큰나큰 진노가 이스라엘 위에 내렸다. 마카베우기 상권의 말씀입니다. 1장 10에서 15, 41에서 43과 54에서 57, 62에서 64. 그 무렵 죄의 뿌리가 나왔는데 그가 안티오코스 임금의 아들로서 로마의 인질로 잡혀갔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이다. 그는 그리스 왕국 137년의 임금이 되었다. 그 무렵에 이스라엘에서 변절자들이 생겨 많은 이들을 이러한 말로 깨었다. 자, 가서 우리 주변의 민족들과 계약을 맺읍시다. 그들을 멀리하고 지내는 동안에 우리는 재난만 숱하게 당했을 뿐이오이 말이 마음에 들어 백성 가운데 몇 사람이 임금에게 기꺼이 나아가자 그는 그들에게 이민족들의 규정을 따라도 좋다는 허락을 내렸다. 그리하여 그들은 이민족들의 풍습에 따라 예루살렘에 경기장을 세우고 할례 받은 흔적을 없애고 거룩한 계약을 저버렸다. 이렇게 그들은 이민족들과 한통속이 되어 악을 저지르는 데에 열중하였다. 임금은 온 왕국에 측령을 내려. 모두 한 백성이 되고 자기 민족만의 고유한 관습을 버리게 하였다. 이 민족들은 모두 임금의 말을 받아들였다. 이스라엘에서도 많은 이들이 임금의 종교를 좋아하여 무상들에게 희생 제물을 바치고 안식일을 더럽혔다. 145년 키슬레우 달1다섯 안티오코스는 번제 재단 위에 황폐를 부르는 혐오스러운 것을 세웠다. 이어서 사람들이 주변의 유다성읍들의 재단을 세우고 집 대문이나 거리에서 향을 피웠다. 율법서는 발견되는 대로 늦어 불태워버렸다. 계약의 책을 가지고 있다가 들키거나 율법을 따르는 이는 누구든지 왕명에 따라 사형에 처하였다. 그러나 이스라엘에는 부정한 것을 먹지 않기로 굳게 결심한 이들도 많았다. 그들은 음식으로 더럽혀지거나 거룩한 계약을 모독하느니 차라리 죽기로 작정하였다. 그리고 그렇게 죽어갔다. 크나큰 진노가 이스라엘 위에 내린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화답송 10편 119, 118, 53과 61, 134, 150, 155, 158, 88 참조. 주님, 저를 살려주소서 당신 법을 지키리이다. 악인들 때문에 분노가 치미나이다. 그들은 당신 가르침을 저버렸나이다. 주님, 저를 살려주소서 당신 법을 지키리이다. 죄인들의 올가미가 저를 휘감아도 저는 당신 가르침을 잊지 않았나이다. 주님, 저를 살려주소서 당신 법을 지키리이다. 사람들의 억압에서 저를 구하소서, 저는 당신 규정을 지키리이다. 주님, 저를 살려주소서, 당신 법을 지키리이다. 당신 가르침을 멀리 하는 저들, 사악한 박기자들이 가까웠나이다. 주님, 저를 살려주소서, 당신 법을 지키리이다. 악인들은 당신 법령을 따르지 않았기에, 저들에게는 구원이 멀리 있나이다. 주님, 저를 살려주소서, 당신 법을 지키리이다. 당신 말씀을 지키지 않는 저들, 그 배신자들 보며, 저는 역겨워 하나이다. 주님, 저를 살려주소서, 당신 법을 지키리이다. 복음, 환호송, 요한 8장 12, 참조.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를 따르는 이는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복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주님, 볼수 있게 해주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18장 35에서 43절 예수님께서 예리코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의 일이다. 어떤 눈먼이가 길가에 앉아 구걸하고 있다가 군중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다. 사람들이 그에게 나자렛 사람, 예수님께서 지나가신다. 하고 알려주자. 그가 예수님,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불을 지졌다. 앞서 가던 이들이 그에게 잠자코 있으라고 꼬지졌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다. 예수님께서 걸음을 멈추시고 그를 데려오라고 분부하셨다. 그가 가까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바라느냐? 그가, 주님, 제가 다시 볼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다시 보아라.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고 이르시니 그가 즉시 다시 보게 되었다. 그는 하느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따랐다. 군중도 모두 그것을 보고하는님께 찬미를 드렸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물준비 성가, 219번, 주여 몸과 암다 바치오니, 루이스 브루즈와 작곡, 강청난 작사, 수연의 몸과 내 마음, 기쁨과 소름 다 같이 오니 내 아들 예수 희생 보사. 소소 미소시시와 예수성군 513번 면병과 포도주 아서 S 설리반 작곡 강청난 역사 주님, 지극히 높으신 주님께 바치는 이 예물을 굽어 보시어 저희가 오롯이 주님을 사랑하며 살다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영성체 성가 502번. 주의 빵을 서로 나누세. 흑인 영가. we yeah. 162번, 성체 성혈 그 신비, 최병철 작곡. 169번 사랑의 성사 코를 잡고. 시편 73-72-28 저는 하느님 곁에 있어 행복하옵니다. 주 하느님을 피신처로 삼으리다. 영성체 후 목상 그리스도와 일치를 이루는 가운데 잠시 마음속으로 기도합시다. 영성체 후 기도 주님 이 거룩하신 성체를 받아 모시고 간절히 비우니 성자께서 당신 자신을 기억하여 거행하라 명하신 이 성사로 저희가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매일 미사 오늘의 묵상 이번 주는 제1독서로 마카베우기 상권을 읽습니다. 이 책은 현대의 그리스도인에게 무엇을 시사합니까? 마카베우기는 상권과 하권으로 나누어져 있으며 기원전 176년부터 134년까지 펼쳐진 이스라엘의 역사를 다룹니다. 이는 헬레니즘 시대 그리스계 왕조 셀레우코스 4세 통치 말기부터 유다의 대사제 요한 히르카노스의 지기까지 해당합니다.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짓밟았던 비유다계 최신 왕조의 통치부터 유다 왕조가 재정립되는 역사적 중교적 과정을 서술하기 때문에 교회 전통은 이두 책을 역사서로 분류합니다. 한편 마카베오기 상권은 그리스계 왕조에 대항하였던 유다 마카베오와 그의 두 형제의 무용담을 차례로 엮은 삼부작 드라마입니다. 오늘 제일독서 한마카 1장은 유다 주방의 그리스 관습과 문화 곧 이격 풍습을 강요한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4세의 불경한 작태를 고발합니다. 마카베우기 상권 2장부터는 마타티아스 사제와 그의 새 아들 유다 마카베우 요나탄 시몬의 반란 이야기가 소개됩니다. 이 이야기는 하느님께서 이스라엘과 외지신 신하의 계약과 율법을 수호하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이방 출신 왕조의 핍박과 박해 앞에서 유다인들이 하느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고 계약의 수혜자가 되는 길은 철저한 율법준수와 폭력까지도 받아하지 않는 이교풍습의 거부로 제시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그리스도인에게 율법준수처럼 다른 것과 타협하지 말아야 할 신앙적 가치는 무엇입니까? 복음 정신과 반대되는 현대의 이교풍습은 모든 것을 돈과 실적으로만 환산하려는 세속적 유혹이 아닐까요? 파견성과 232번, 살아서 나를 믿느니, 존 베타, 다이트 작곡, 강청난 작사. 미사는 매일 미사. 성가는 굿뉴스. 목소리는 클로바 더빙소다. 제작, 제주 한림성당 신자. 양성화, 사도요한.